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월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바람이 좀 꽤 부는 그런 날씨였어요. 어, 오늘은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이 되는 날이죠. 네, 이 지난 며칠 동안 꽤 생, 여기에 대한 생각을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민주주의는 이분들, 이 오일팔 사십 년 전 광주에서 피를 흘리고 희생하신 많은 분들에게 어, 큰 빚을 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다 그분들 덕이 아닌가, 우리가 빚이 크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어, 오일팔 관련해서 이런저런 영화나 다큐멘터리들이 꽤 있는데, 어, 혹시 아직 안 보셨다면, 어, 작년에 나왔던 김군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와 이번에 에스비에스에서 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 기념으로 해서, 음, 제작된 그녀의 이름은 이라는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굉장히 좋게 보았고 배우는 것도 많았고 아직도 우리가 알아야 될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겠구나. 아직 이야기되지 않은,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들이 엄청 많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어요. 물론 전두환이 아직도 처-, 제대로 된 죗값을 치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네. 그것부터 우선은 빨리 해결이 돼야 될 텐데요. 혹자는 어서 죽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들도 하시고 하는데 죗값을 좀 치렀으면 좋겠어요. 제발. 죽기 전에 죗값을 치러야 하지 않을까. 아직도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모습에 화가 납니다. 네. 어, 오늘 저는 청소를 했고 밖에 나가서 오늘 날씨가 좋아서 밖에서 책을 읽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나가서 공원에서 책을 읽었고 나간 김에 장을 좀 봐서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밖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마스크를 안 쓰, 안 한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좀 무서웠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쫄아서 <laughs> 이렇게 필요한 데만 쑥쑥 갔다가 와서 바로 막 옷도 다 갈아입고, 네, 마스크 세탁하고 이도 닦고 세수도 하고 아무튼 네, 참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시기가, 이 시대가. 그래서 참 뭔가 이렇게 변해버린 내가 안쓰럽기도 하면서 참 뭔가 뭐 이런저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인터넷이 잘 안 되는데 아무튼 뭐 이번 일기가 올라갈 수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깨아멜! 깨아멜이 지금 화장실을 쓰고 왔어요. 안녕!